사모합니다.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고쳐주시고 새 힘 얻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능력으로 말씀 가운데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어려움 힘들고 질병 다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능력으로 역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우리의 영혼 육을 주님께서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아버지 은혜를 사모합니다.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누가복음 팔 장을 봅니다. 누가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오늘 일 절에서 팔 절만 읽고 하나님 말씀 쫓아가겠습니다. 내일부터 사순절 사십 일 시작하니까요, 여러분. 어, 그 드린 책 있죠? 그걸 우리 가지고 새벽 기도 할 수 있을 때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 절부터 팔 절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을 다니시며 선포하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그 복음을 전하실새 열두 제자가 함께하였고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이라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각 동네 사람들이 예수께로 나와 큰 무리를 이루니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고 더러는 바위에 떨어짐에 났다가 습기가 없으므로
밟히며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짐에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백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외치시되 있는 자들은 들을지어다.
들을 귀
아멘.
오늘도 삼월 첫 새벽, 화요일 새벽을 함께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누가복음 팔 장 일 절부터 팔 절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해서 이제 말씀하시는 비유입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뿌려질 때에 어떠한 우리의 마음의 밭이 되는가를 오늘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오늘 특별히 다양한 밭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 말씀은 단순히 농사 이야기를 뛰어넘어서 우리 각자의 하나님을 향한 마음, 마음밭이 얼마나 중요한가라고 가르쳐주고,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고 산다는 게 쉬울 수도 있지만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과 삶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의 마음밭을 항상 살펴봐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목사인 저 자신도 오늘 새벽 예배를 이렇게 올라 사택에서 올라오면서 참 정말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고 산다는 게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어, 이전에는 뭐, 그러니까 결국 성령님을 의지하고 살아야 되는데 우리는 어, 너무 현실에 묻혀서 살기 때문에, 그리고 몸이 좀 아프면 또 몸이 아픈 대로 또 그것 때문에 또 거기에 육신을 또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마치 이런 걸 느꼈어요. 저 안에 보물이 있는데 이 보물이 잘 안 보이는 거예요. 이전에는 항상 내 마음에 내 손에 보물이 잡혀 있었는데 이 보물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끝없이 밤새도록 숨을 헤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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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는 이게 나에게 갖고 있는 수많은 문제들이에요. 사람 관계, 환경, 기후, 기후도 우리의 영혼을 좌우합니다. 영적인 부분. 뭐 이런 여러 가지들로 인하여 우리가 주님의 임재 가운데 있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새벽 예배에 나오시는 분들은 승리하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 모르겠어요. 뭐 우리가 예수님을 아는 게 그냥 어, 이전에는 쉬웠을지 모르지만 점점 세상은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 그리스도인의 삶을 결코 어, 주님의 임재 가운데 있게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치 우리가 끝없이 숲을 헤치고 들어가서 그 보물을 기어코 찾아내야 된다는 거예요. 왜요? 주님이 아니면 우리는 살 수 없기 때문에.
아멘.
근데 여러분, 우리가 주일날 꼴랑 나와갖고 예배 한번 드리는 거로는 죄송하지만 여러분, 그거는 제가 해봐도 안 되더라고요.
매일같이 저는 목사인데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고 이러는데도 한숨이 턱턱 나오고 내 심장, 심령이 답답하고 그런 일이 있어요. 왜 그럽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아멘.
차라리 우리가 주님의 자녀가 아니라면, 자녀가 아닌 사람들은 그냥 살아도 돼요. 육신만 갖고 사니까. 근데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으로 고민하고 갈급함을 갖고 우리의 마음에 숲을 헤쳐가 들어가듯이 주님의 임재 가운데 들어가기 위해서 노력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 것처럼 오늘 이 말씀은 하나의 농사의 이야기를 주님이 비유로 해서 이야기를 해주고자 하는 게 아니라 실질적인 너희들이 마음의 밭이 오늘 어떤지를 점검해 봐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잘 받아들일 수 있도록 옥토밭과 같은 마음을 가꾸도록 도전하는 아주 메시지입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마음밭을 다시 한번 살피고 하나님의 말씀을 풍성히 맺는 복된 우리 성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특별히 일 절부터 삼 절이 씨 뿌리는 자의 사명을 보여주는데요. 어, 예수님께서 먼저 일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시되 열두 제자가 함께하여. 그러니까 예수님은 딱 한 가지 목표예요. 이 땅에 오셔서 한 가지 목표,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아멘.
당신이 친히 구원을 이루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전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때때로 단순하게 살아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자꾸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버리는 훈련을 자꾸 해야 되는데 저도 잘 버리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한 뭐 육십 년, 칠십 년 사는 사람들 보면 그냥 엄청나게 많이 매, 매고들 살자. 죽으면 다 놓고 갈 건데 그래도 다 긁어모으고, 특히 우리 할머니들 보면 그냥 나가서 다 긁어다가 막 그냥 구석구석에다가 집어넣고 얼마나 많아요? 근데 오늘 버리는 작업을 자꾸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유가 뭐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한 가지 있다. 한 가지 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그것, 그것만이 오로지 한 가지의 사명이라고.
아멘. 아멘.
왜? 거기에 생명이 있으니까.
아멘.
거기에 생명이 있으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단순히 한 곳에 머무르지 않으시고 복음의 씨앗을 널리 퍼뜨리시기 위해서 끊임없이 이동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열두 제자뿐만이 아니라 예수님께 은혜를 입은 여인들도 오늘 동행하고 있죠. 여인들 보면은 여인들도 나오고 있어요. 오늘 특별히 어, 열두 제자만 나오는 게 아니죠. 이 절 보십시오. 악귀를 쫓아내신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는 마리아, 그리고 귀부, 귀부인들도 나와요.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 다른 여자 여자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아멘.
그러니까 우리 교회도 가만히 보면은 여자분들이 하나님을 더 사랑한다고 저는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남자들은 아무래도 뭐 성격 자체가 그런지도 모르지만, 아, 오늘도 보니까 여자들이 교회도 다 보면 여자들이 지키고, 우리 저번 주에도 이렇게 뭐 나무 좀 날르자 그랬더니 우리 교회는 뭐 남성들이 별로 없으니까 그러지, 우리 교회는 다 여성분들이 나와서 어쨌든 감사합니다. 오늘 똑같아요.
아멘.
예수님 옆에도 보면 어, 옥합을 깨뜨리는 여인, 또 그 무덤에 제일 먼저 간 여인, 다 여인들이 그렇게 실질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게 이게 뭔가 하나님의 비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우리 교회도 보면은 뭐 정말 우리 교회 성도님들도 거진 다 일당백을 하고 있잖아요.
아멘.
이들의 헌신적인 섬김은 말씀 전파 사역을 하는데 풍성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러한 사실은 말씀을 전하는 사명이 예수님뿐 아니라 그 말씀을 믿고 따르는 모든 사람에게 주어졌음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오늘 그러므로 사 절부터 팔 절에서 네 가지의 마음밭의 비유를 말씀해 주죠. 예수님께서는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서 네 가지의 마음밭을 보여줍니다. 첫째 밭이 길가밭이에요. 길가밭.
음.
길가밭은 말씀을 듣지만 깨닫지 못하고 사단에게 빼앗기는 마음이에요. 말씀은 잘 듣는 것 같습니다. 근데 다 사단에게 빼앗깁니다. 즉 뭐예요? 세상의 유혹과 염려로 말씀을 깊이 생각하지 못하고 잊어버리는 상태입니다.
음.
여러분, 우리 그렇지 않나요? 하나님의 말씀엔 능력이 있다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엔 생명이 있다는데요. 하나님의 말씀 우리를 살리는 역사가 있다는데요.
아멘.
우리는 어, 말씀이 우리의 삶을 바꿔야 돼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끝없이 숲을 해치듯이 잡다한 게 너무 많아요.
이것도 생각해야 되고 저것도 생각해야 되고. 그렇죠? 그거 뭐 생각 안 하고 살 수는 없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내 마음을, 내 마음밭이 정말 오늘 길가밭 같은 마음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 말씀을 먼저 기도하고 따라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음. 아멘. 아멘.
돌짝밭이 나오죠. 그 다음에 말씀을 기쁨으로 받았으나 돌짝밭은요 당연히 뿌리가 없어서 뿌리를 못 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말라버리는 거예요. 말라버리는.
음.
씨가 뿌려졌는, 뿌려졌는데 돌짝밭에 뿌려진 거예요. 그러니까 말라버린 거예요. 환난과 핍박이 닥쳐올 때에 뭐예요? 이거는 쉽게 믿음을 포기해버려요. 우리 그런 사람들 너무 많죠. 조금만 무슨 일이 있어도 네, 참 기도합니다. 진짜 별의별 이유가 많아요. 다 세상에 그 이유를 대는 분 보면서 나는 참 정말 야, 이런 이유도 있구나. 믿음을 버리는데 어, 교회를 또 소홀히 해야 되겠다는 그 리즌을 얘기하시는데 그 이유를 얘기하는데 아, 이런 이유도 있구나.
음.
이런 이유도. 예. 참 주님이 들으시면 기가 막히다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오늘 또 하나의 밭이 나오죠. 가시덤불밭.
음.
말씀을 들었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에 맡겨서 결실하지 못하는 마음이에요.
음.
세상적인 욕심과 걱정의 마음을 빼앗겨 말씀이 자라날 틈을 주지 못하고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사람.
음.
이건 여러분 우리들의 마음을 지금 다 얘기해 주는 거예요. 아, 내 마음은 이렇지 않으라고 하지 마시고 저는 지금까지 얘기한 이 세 밭이 내가 다 갖고 있어요 지금. 예. 그러니까 결과는 뭐예요? 아무리 열매를 맺고 싶어도 열매를 못 맺는데 그냥 열매 맺는 척을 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진정한 열매는 못 맺는다는 거예요. 진정한 열매. 여러분 열매를 맺혀야 되는 건 하나님의 당연한 자연의 원칙 아니겠어요?
아멘.
열매를 못 맺힌다는 건 세상 말로 얘기하면 죄송합니다만 짜증나는 일이죠. 이 나무가 열매를 잘 맺혀야 되는데 열매를 못 맺히면 돌연변이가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반면에 오늘 중요한 밭이 나오죠. 옥토밭. 옥토밭은 말씀을 듣고 중요한 게 뭐예요? 그걸 지킨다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순종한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결실하는 마음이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말씀을 깊이 이해하고 마음에 새겨 묵상하며 삶 속에서 실천하고 인내함으로 말씀을 통해 풍성한 열매를 맺는 상태를 말합니다. 우리 학교 가면은 여러분, 선생님들이 칭찬하는 학생이 있고 야단맞는 학생이 있어요. 그렇죠? 아마 오늘 새벽 예배에 나오신 분들은 다 선생님들이 칭찬하는 학생들이었으라고 저는 믿습니다.
네.
선생님들은 보이는 거예요, 그냥. 아, 제가 말씀을 잘 받아들이고 있구나. 그런데 어, 그거는요, 삶에서 열매가 맺히는 걸 보이는 거예요. 보이면 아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뭘로 준 거예요? 나의 신앙생활의 자세, 그리고 내가 신앙인으로서 어떤 심령을 갖고 어떤 밭을 가지고 살아가느냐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내가 믿음 좋다고 해도 삶에서 열매가 맺히지 않으면, 죄송하지만 여러분 표현이 꽝이 꽝, 꽝. 옛날에 우리 뽑기 해봤죠? 뽑기. 열심히 쫙 해서 어렸을 때 딱 꽝 나오더라고. 꽝이에요.
뽑기?
열심히 뭔가 한 것 같은데, 당신과 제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밭이 정말 뿌려지는 귀한 밭, 이런 밭이 아니라면 순종하고 그 말씀을 붙잡고 내가 살아가겠다고 어, 내 마음밭을 말씀으로 순종하고 나가지 않으면,
아멘.
그러면 어떤 열매가 맺힐까요? 당연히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가 맺히겠지요.
아멘.
여러분, 신앙생활은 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항상 질문합니다. 신앙생활은 여러분 나 혼자 하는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근데 우리 성도님들 가끔 보면은 나 혼자서 하는 신앙생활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구원은 내가 받습니다. 그렇죠. 우리 주님은 구원은 내가 받지만 이 구원을 가지고 행함을 통해서 열매를 맺히라고 말씀해 주세요.
아멘.
근데 열매는 하나도 안 맺혀. 그냥 나 혼자만 구원받았으면 돼. 나 혼자만 그냥 잘 먹고 잘 살면 돼. 그냥 나 혼자만 그냥 이렇게 뭔가 잘하면 돼. 아니잖아요. 우리 찬양팀들이 있잖아요. 혼자서 아무리 꾀꼬리 같은 목소리를 내도 뭐 하모니가 안 되면 그게 온전한 찬양이 될 수가 없잖아요. 뭐예요? 왜 우리가 교회에 모여서 함께 소그룹을 갖고 왜 같이 모여서 예배를 하고 그렇습니까? 왜? 함께 하기 위해서.
아멘.
같은 마음을 갖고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라보고 나아가자는 거죠.
아멘.
근데 오늘 그러므로 말씀을 깊이 이해하고 마음에 새겨 우리의 마음밭이 좋은 땅에 떨어지는 그런 밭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그래서 팔 절에서 예수님 이렇게 외치시죠. 같이 읽죠. 시작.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나서 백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말씀하시고 외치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할렐루야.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먼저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는 거는 우리가 먼저 듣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거 예수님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또 나도 또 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거 좋은 건데 먼저 내가 들어야 되겠죠.
아멘.
내가 듣고 오늘 백 배의 결실을 맺는 좋은 땅이 되면, 좋은 땅이 되면 열매는 자동으로 맺히게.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이 네 가지 밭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밭은 어떠한 모습인지 오늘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나 혹시 또 우리 함께 예배하는 분들이 우리 자신을 점검해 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세 번째 비유의 설명을 말씀하시고 구 절부터 십오 절 읽지 않았는데요. 어, 제자들이 비유의 의미를 묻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비유를 통해서 천국의 비밀을 알게 하시는 이 밭의 내용이 실제로 비유로 말씀하시는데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 비유를 아무리 얘기해도 모른다는 거예요. 근데 제자들은 깨달을 수 있다고 말씀해 줍니다. 그러면서 모든 사람이 다 의미를 깨닫는 것은 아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깨닫지 못하니까 어떻게 돼요? 우리가 때와 시간과 장소를 가리지 않고 천국 복음을 전해야 돼요? 전하지 말아야 돼요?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왜? 아직 깨닫지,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지금 깨닫지 못하는데 깨닫지 못한다고 안타까워하면서 스탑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계속 전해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아멘.
이게 십일 절부터 십오 절의 어, 말씀을 참조하는데요. 십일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죠. 시작. 이 비유는 이러하니라. 씨는 하나님의 말씀. 십이 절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쭉 얘기하면서 이제 이, 어, 말씀에 대한 설명을 해주십니다. 여러분, 씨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각 밭은 말씀을 받아들이는 마음의 상태를 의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어떤 사람은 정말 스펀지처럼 말씀을 쫙쫙 빨아들여요.
아멘.
어떤 사람은 한번 해보셔.
당신이 나를 오늘 내 마음을 깰 수 있는지 한번 해보세요. 이런 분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냥 아유 빨리 시간이 안 가지, 밥 먹을 시간이 되는데 빨리 끝내야 된다 하는 분도 있고, 뭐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겠죠. 근데 오늘 어떤 좋은 밭은 뭐라고요? 스폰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잘 심겨지는 사람 말씀해 줍니다.
아멘.
중요한 것은 옥토밭과 같은 마음, 즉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켜 인내로 결실하는 마음이다.
아멘.
십오 절만 우리 함께 읽죠. 십오 절 시작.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지켜 결실하는 자니라.
착하고 좋은 말씀을 듣고 지켜 인내로
아멘.
여러분 중요한 건 뭐예요? 하지만 말씀을 깨닫는 것은 우리의 실력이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겸손한 마음으로 성령님의 역사하심과 지혜를 구하며 오늘도 말씀 앞에 삶을 드리는 것입니다.
아멘.
또 말씀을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마음밭을 잘 갖고 말씀을 삶 속에서 실천하고 열매를 맺도록. 여러분 이런 사람 만나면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아멘.
정말이죠. 목사인 저도 배웁니다. 정말.
아멘.
이런 마음밭을 가진 성도님들 만나잖아요. 정말 목회할 마음 나요.
아멘.
신나요. 하루가 기뻐.
아멘.
이런 분 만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더 나아가서 우리가 이런 사람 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결실이 나타나는 거예요. 결실이.
아멘.
예수님이 보이는 거예요. 그 사람한테서.
아멘.
네. 기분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좋죠.
좋죠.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이러한 기쁨과 이러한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셔요. 그런 분 만나면요.
아멘.
거기서 정말 같이 진짜 모든 걸 다 나누고 싶고. 네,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준 네 가지 귀한 교훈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첫째는 말씀을 옥토밭처럼 사모하는 것. 둘째, 마음밭을 옥토밭으로 쉼없이 가꿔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어제 뭐 우리 권사님 큰 돌을 날르셨어요. 아마 요즘 많은 맨날 집에서 뭐 일하시고 우리 또 우권사님도 뭐 어제 일하셨죠?
집에서도 하세요.
어, 어쨌든 뭐
<laughs> 어제 어제 쉬는 날이.
여러분 집에 있는 밭 하루만 가꾸지 않아도 그렇잖아요.
그렇지.
그죠?
잡초가 많이.
아, 그죠? 그래서 가서 그냥 응? 왜 그래요? 이걸 가꾸지 않으면 엉겅퀴가 생기고 가시벗되고 안 좋으니까.
그렇죠. 음.
그래서 가서 힘을 들여서 열심히 가꾸는 거예요. 그것처럼 여러분, 우리의 마음밭을 옥토밭이 되기 위해서 말씀으로 끝없이 우리를 가꿔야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어, 세상의 유혹과 욕심을 버리고 말씀 묵상과 기도로 성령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인내와 순종으로 말씀의 열매를 맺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쉽지 않더라도 인내하며 말씀을 따르면 결코 결단코 풍성한 결실을 맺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삶 속에서 오늘 복음을 전하고 주변 사람들을 말씀으로 이끌어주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
아멘.
근데 잘 안 되죠. 안 됩니다. 네. 저도 목사이지만 저분 보면 표현이 죄송합니다만 아, 안타까워 때로는. 그러다 보니까 포기할 때가 있어요. 근데 주님이 그럴 때마다 뭐라고 그러시냐면요, 야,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았다.
아멘.
끝없는 사랑으로 나는 너를 품어줬고 내가 너에게 좋은 씨를 뿌렸다.
아멘.
그렇게 말씀해 주신다.
아멘.
예, 오늘 우리 포기하지 맙시다.
아멘.
그래서 이 마음밭에 우리 쉼없이 옥토밭으로 바꿔가는 저 여러분들의 축복합니다.
아멘.
그런 분들이 되어서 오늘도 우리의 주위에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기쁨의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을 깨워 말씀을 묵상하고 주님 앞에 나온 사랑하는 성도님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저희는 옥토밭 마음의 중요성을 우리 마음에 새겼습니다. 저희 마음밭을 옥토밭처럼 변화시킬 수 있도록 예수님 말씀하여 주시고 세상의 욕심과 유혹과 이러한 모든 것들을 이기는 말씀을 우리 마음밭에 깊이 새겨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육신을 따라 살아가지 않도록 오늘도 성령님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말씀의 풍성한 열매를 맺어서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옥토밭에 떨어지는 말씀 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정말 하나님의 기쁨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족들과 우리 이웃에게 그리스도의 사랑하는 복음의 사랑의 편지로 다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침마다 새로운 늘 새로운 주의 성실 그
아침마다.